안녕하세요. 저는 블라드이고 제 채널 인생 이야기의 새로운 창작 이야기입니다. 왜 벌써부터 스스로를 묻어두는 거야? 발렌티나를 달래며 친구가 말했다. 인생은 계속되는 거야? 그래, 바딕은 더 이상 없지만 너는 살아있잖아. 발랴는 한 점만 응시한 채 친구의 말을 듣지 않는 듯했다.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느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그녀는 마지막 대화를 계속 떠올렸다. 이번이 마지막 출장이야. 이런 기회는 놓치면 안 돼. 우리 이 계약만 따내면 평생은 보장되는 거라고. 우리도, 우리 아이들도. 바딤은 다가올 협상을 앞두고 들떠 있었다. 바딕, 우리에겐 아직 아이가 없잖아. 발랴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그럼 만들면 되지? 걱정 마. 다녀오면 본격적으로 그 문제부터 해결하자. 그는 아내를 안고 이마에 입을 맞췄다. 이틀 뒤 바딤이 전화를 걸어왔다. 발류슈카, 춤춰. 계약 따냈어. 새로운 판로를 얻었고 이걸로 짝 우리 미래 프로젝트도 본격적으로 시작하자고. 아휴, 바디가 수다쟁이. 발랴가 웃었다. 빨리 와, 보고 싶어 죽겠으니까. 그것이 둘의 마지막 통화였다. 그날 저녁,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다. 바딤이 과속 중 반대 차선으로 튀어나가 굴삭기와 정면 충돌했다는 소식이었다. 그날로부터 2달이 지났다. 발랴는 유령처럼 창백한 얼굴에 푸른 다크서클을 달고 떠돌았다. 이제 친구가 그녀를 현실로 돌려세우려 애쓰고 있었다. 발랴, 왜 그래? 사업은 어쩌고? 바딕이 너희 둘을 위해 그렇게 뛰었잖아. 너, 그 사람을 저버리면 안 돼. 모든 걸 내버려 둘 순 없어. 친구 넬리는 바딤의 회사에서 영업부로 일하고 있었다. 발랴도 그 회사에서 함께 일하다가 미래의 남편을 알게 되었다. 바딤은 사무실에 자주 오지 않았고 주로 생산 라인을 관리했다. 그런데 그날은 서류를 가지러 사무실에 들렀고 하필 그날 회사 전체 인터넷이 먹통이 되었다. 전자 결제가 안 되니 종이로 서명 받아와. 상사가 프린트된 신청서를 흔들었다. 발류샤, 운 좋네. 회장님이 직접 오셨어. 마치 인터넷이 나갈 걸 미리 아신 것처럼. 어서 가, 계실 때. 보스는 투명 인간이야 뭐야. 발랴가 눈을 굴리자 동료들이 웃었다. 사장실 앞에는 아무도 없었다. 발랴가 노크하려는데 들어오세요. 바로 뒤에서 목소리가 들려 그녀는 깜짝 놀랐다.
뒤에 서 있던 젊은 남자는 청바지를 입고 있었고 회색과 푸른색이 섞인 눈을 하고 있었다. 휴, 놀랐잖아요. 당신도 사장님 보러 오셨어요? 저 먼저예요. 그는 대답도 듣지 않고 성큼 앞질렀다. 아, 이런. 발랴가 속상해하자 그가 고개를 갸웃하며 미소를 거두지 않은 채 물었다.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이 신청서에 대신 서명해 주실 수 있다면요. 문제 없죠. 그는 종이를 받아들고 휙 훑어보더니 창틀에 걸터앉아 멋들어진 서명을 그려넣었다. 정신 나갔어요. 발랴가 소리쳤다. 이제 다시 출력해야 하잖아요. 그러다 번쩍 정신이 들었다. 서명을 다시 보더니 얼굴이 새빨개졌다. 한 발 물러서며 말했다. 아, 회장님이셨어요. 하하, 나를 백발 수염에 모래 뿌리는 노인으로 상상했구만. 사장이 크게 웃었다. 발랴는 더 붉어졌다. 적어도 이렇게 유머러스 하실 줄은 몰랐어요. 말이 튀어나오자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다. 끝났어. 이제 정말 잘리겠다. 그녀는 담담히 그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았다. 유머리스트라. 그가 피식 웃었다. 놀래키고 장난친 보상하고 싶군요. 거절은 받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제가 모시죠. 제가 결혼했는지 물어보지도 않고요. 벌써 픽업까지 결정해요. 발랴가 재치 있게 맞받았다. 반지 자국도 없고 반지도 없고 나머지는 사소하죠. 그는 논리적으로 결론을 내렸다. 저녁 7시 준비하고 계세요. 첫눈에 반한 사랑이었다. 두 사람은 그 사실을 미처 몰랐다. 곧 바딤은 반지를 건네며 청혼했고 발랴는 바로 승낙했다. 그녀는 일을 그만두지 않았다. 남편 등에 업히고 싶지 않았다. 모두들 의아해했지만 바딤은 집에만 있으라고 강요하지 않았다. 그녀의 선택을 존중했고 자기 실현을 막지 않았다. 5년의 행복한 결혼은 비극으로 끝났다. 발랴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다. 회사에 휴가를 내고 일할 상태가 아니었다. 넬리는 혹시라도 나쁜 생각을 할까 자주 찾아와 위로했다. 이번에도 그녀를 살려보려 왔지만 소용없었다. 멍한 표정으로 앉아있던 발랴는 갑자기 화장실로 달려갔다. 몇 분 후 세수하고 돌아온 얼굴은 더 창백했다. 봐, 이렇게 자신을 망가뜨리잖아. 넬리가 미간을 찌푸렸다. 일에 매달리더니 이젠 아무것도 안 먹고 내가 계란 후라이라도 해줄까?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발랴는 다시 화장실로 뛰었다. 어라? 혹시... 넬리는 입을 막고 눈을 동그랗게 떴다. 무슨 소리야? 수건으로 입을 닦으며 돌아온 발랴가 물었다. 혹시 너 임신? 설마. 발렌티나는 얼떨떨했지만 곧 가능성을 떠올렸다. 장례식과 우울 속에서 완전히 잊고 있었다. 그럼 몇 주쯤 됐을까? 한 석 달. 병원 가서 정확히 확인하자. 넬리가 그녀를 꼭 안았다. 이제 알겠지? 살아야 할 이유가 생겼어. 정말 그랬다. 임신이었다. 스트레스에도 불구하고 임신은 순조로웠고 입덧도 금방 지나갔다. 우울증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생각은 오롯이 아이에게로 향했다. 발랴는 남편의 회사 상속 권리를 이어받았지만 자신의 이름이 언론이나 소문에 오르내리는 걸 원치 않았다. 그래서 바딤이 사업을 무명의 파트너에게 매각했다. 는 소문을 슬쩍 흘렸다. 그리고 회사의 모든 실무는 바딤의 친구이자 오른팔인 수석 엔지니어 레뇨에게 맡겼다. 위험했지만 발랴는 자신을 버리고 경험 없는 과부이자 괜찮은 재산을 가진 신부감으로 소비되는 걸 원치 않았다. 그녀는 겨우 31살이었다. 그래서 출산 휴가 후에는 예전 직장으로 돌아갈 생각이었다. 축하해요, 엄마. 아들이에요. 산파가 갓난아이를 발랴의 가슴 위에 올려두었다. 이름은 데니스. 발렌티나는 미소 지으며 아들의 손가락을 살며시 만졌다. 퇴원 날, 그 레뇨 수석 엔지니어가 마중을 나왔다. 발류샤, 도우미 한 명 두는 게 어때? 넬리도 거들었다. 너 혼자 어떻게 하려고? 나도 늘 올 수는 없고. 괜찮아, 넬리. 나 잘할 수 있어? 데니스는 아주 순해서 배만 부르면 푹 자. 가끔은 할 일이 없을 정도라니까. 발렌티나가 웃었다. 그보다 너랑 레뇨는 어떻게 된 거야? 아까 보니까 너만 봤어도 눈이 하트던데? 아휴, 묻지 마. 나도 아직 잘 모르겠어. 넬리는 수줍게 손사래를 쳤다. 그래도 좋아하긴 해. 넬리의 볼이 발그레해졌다. 발랴는 그런 넬리를 처음 보는 듯했다. 와, 넬리 드디어 사랑에 빠졌구나. 내겐 일이 세상 무엇보다 중요한 줄만 알았는데 정말 잘 됐다. 레뉴는 좋은 사람이야.
그때 레뇨가 마당에서 전화를 마치고 들어왔다. 이제 가봐야겠어. 바래다 줄까? 응, 넬리 데려다 줘. 난 괜찮아. 필요한 건 다 손 닿는 데 있어? 걱정 마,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해. 두 해가 눈 깜짝할 새 흘렀다. 데니스는 훌쩍 자랐고 발랴는 그를 유치원에 보냈다. 데니스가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하자 발렌티나는 다시 일터로 복귀했다. 그 사이 회사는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굳혔고 수익도 안정적으로 늘어났다. 레뇨는 명목상 대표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다. 얼마 전 그는 발랴에게 프러포즈를 했고 그녀는 조금만 생각해 볼게요 라고 답했다. 발류샤, 난 무서워. 발랴가 친구 넬리에게 고백했다. 만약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난 또 혼자가 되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결혼 안 하면 더 쉬워질 것 같아. 적어도 같이 있을 땐 서로 지탱할 수 있잖아. 그래. 그러네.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발랴는 이마를 탁 쳤다. 그렇게 그녀는 결심했고 레뇨에게 좋아요, 결혼해요 라고 말했다. 한 달 후 그들은 결혼식을 올렸다. 그 무렵 고급 주택건설로 유명한 나자르 두브로빈 회사에서는 큰 소동이 벌어졌다. 자재 공급업체가 납기를 어겨 공사 일정이 중단될 위기였다. 공사 멈추면 너희 책임이야. 새 공급업체를 어디서든 구해와. 사장의 호통이 떨어졌다. 구매부장 니콜라이는 고개를 숙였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안에 믿을 만한 업체를 찾겠습니다. 당장 움직여. 회의실 문을 나서자 그를 맞이한 건 회사의 수석 회계사이자 그의 어머니 이네사 유리예브나였다. 사장이 불호령이지. 공급처 빨리 찾아야겠구나. 그래, 엄마. 저녁에 얘기하자. 니콜라이는 온갖 회사를 뒤지며 전화를 돌렸다. 하지만 한 곳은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쌌고 다른 곳은 납기가 너무 길었다. 그러다 문득 모니터 구석에서 작게 떠있는 광고 배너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이런, 우리 코앞에 이런 업체가 있었네? 왜 멀리서만 찾았던 거야? 그는 클릭해 들어가 웹사이트를 열고 영업팀 번호를 눌렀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발렌티나였다. 이미 그 회사의 납품 문제를 소문으로 들었기에 그녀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다. 그녀는 빠르게 재고 상황, 단가, 납기일을 정리해 제시했다. 좋아요. 모든 조건에 동의합니다. 상대방의 대답이 끝나자 발랴는 미소를 지었다.
게다가 그녀가 관련 부자재에 대한 할인 제안까지 하자 계약은 순조롭게 성사되었다. 30분 안에 뵙겠습니다. 그녀는 통화를 마치자마자 레뇨에게 전화를 걸었다. 레뇨, 나자르 두브로빈 회사에 대해 뭐 알아? 좋은 회사야. 평판도 거의 별 5개지. 최근에만 좀 사고가 있었지? 예전 사장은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지금은 새 사장이 꽤 괜찮은 사람으로 바뀌었어. 그럼 다행이네. 근데 제발 회의 때 그렇게 크렌델 같은 표현 쓰지 마. 나 그럼 진짜 숨 넘어가. 하하, 알았어. 회의 땐 점잖게 말할게. 40분 뒤 영업부 사무실로 니콜라이가 들어섰다. 그는 키가 크고 단정했으며 남성미 넘치는 외모로 동료 여직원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발랴가 계약 조건을 설명하는 동안 그는 일하면서도 그녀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모든 조건이 맞춰졌고 계약서는 곧 서명되었다. 이런 성과엔 건배가 필요하죠. 니콜라이가 웃었다. 정말 우리를 살리셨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앞으로의 협력 얘기도 나누고 싶네요. 뜻밖의 제안에 발랴는 잠시 망설였다. 그때 맞은편에 앉은 넬리가 몰래 고개를 끄덕이며 가봐 하는 눈빛을 보냈다. 그래요. 오랜만에 밖에 나가도 되겠네요. 그녀가 수락했다. 식사 자리에서 두 사람은 사업 이야기로 많은 시간을 보냈다. 니콜라이는 본사 사장에게 장기적인 협력 건의를 하겠다고 약속했고 발랴도 자사 쪽에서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발렌티나, 다음엔 좀 더 편한 자리에서 뵐 수 있을까요? 니콜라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죄송하지만 어린 아들이 있어서 집을 오래 비우긴 힘들어요. 그의 얼굴에 놀람이 스쳤다. 솔직히 전 결혼 안 하신 줄 알았어요. 정말 젊어 보이세요. 전 과부예요. 발랴가 자리에서 일어섰다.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니콜라이도 일어섰다. 계산은 제가 할게요. 택시 불러드릴까요? 아니면 제가 직접 모셔드릴까요? 택시면 돼요. 발랴는 미소 지었다. 그날 이후 이네사 유리에브나는 아들의 얼굴을 유심히 바라보며 물었다. 그 여자 어디서 만났다고 했지? 이름이 발렌티나? 응, 납품 계약한 업체 대표야. 가만. 그 이름 어디서 들은 듯한데. 예전에 큰 사고 있었던 회사 사장 부인 아니야? 맞아요. 그 남편이 계약 성사 후 교통사고로 죽었다던. 그럼 그 여자가 지금 사장이겠네? 글쎄요.
코라이어, 잘 생각해봐. 그 여자, 혼자야. 아이도 있고 이미 가정적인 사람이지. 기저귀도 없고 밤새 울 일도 없어. 좋은 상대야. 어머니의 말에 니콜라이는 무심코 미소를 지었다. 그 후 그는 자주 발랴의 사무실을 찾았다. 일 핑계를 대긴 했지만 결국엔 저녁 식사로 이어졌고 늘 그가 집까지 바래다줬다. 발랴도 조금씩 그에게 익숙해졌다. 사랑이라고는 할 수 없었지만 그의 세심한 배려가 편안했다. 어느 날 그녀는 아들 데니스를 그에게 소개했다. 아이는 특별히 반기지도 않았지만 싫어하지도 않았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니콜라이는 발랴의 집으로 이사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프러포즈를 했다. 드디어 됐다. 이제 너 혼자가 아니구나. 넬리가 진심으로 기뻐했다. 물론 바딕 같은 사람은 아니겠지만 그런 남자는 이제 세상에 없어. 그래도 살아야 하잖아. 데니스에게도 아버지 손이 필요하고. 그렇게 발랴는 청혼을 받아들였다. 결혼식은 아주 소박했다. 둘만의 조용한 등록식이었다. 넬리는 이미 딸을 낳아 참석하지 못했고 대신 축하 전화를 걸어 선물을 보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니콜라이에게 점점 지루하게 느껴졌다. 일상은 늪처럼 단조로웠고 그가 기대한 열정도 사라졌다. 발랴는 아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았고 니콜라이는 아이와 마음을 트지 못했다. 그녀조차 그 벽을 허물 수 없었다. 그러나 사업에서는 변화의 바람이 불었다. 레뇨, 나자르 두브로빈 쪽에서 제안이 왔어. 우리가 직접 공급하면 새 시장을 열 수 있어? 좋지. 우리도 이익이고 그쪽은 안정적인 납품이 가능하잖아. 그들은 모든 조건을 분석하고 합병 제안서를 정식으로 보냈다. 그 사이 니콜라이는 다른 재미를 찾았다. 결혼했다고 지루하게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종종 점심을 먹던 카페의 웨이트리스와 가까워졌다. 그녀는 자유분방하고 돈을 좋아했다. 하지만 니콜라이에게 그건 문제되지 않았다. 그는 꽤 벌었고 가정살림에 티 안 나게 몇만 루블쯤 쓸 수 있었다. 그 대가로 그는 발랴에게서 느끼지 못하던 흥분을 얻었다. 발랴는 새로운 프로젝트와 아들과의 생활에 몰두하느라 남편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다. 며칠 뒤 나자르 두브로빈 측에서 회신이 왔다. 그는 제안에 흥미를 보였고 레뇨와 발랴의 팀은 즉시 계약 서류를 준비했다.
니콜라이도 협상 관계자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다. 결정권자들이 모인 집에서 니콜라이는 발렌티나에게 털어놓았다. 알고 있어? 너희 사장님이 우리 회사랑 합병하기로 했대. 검토하라고 문서가 왔어. 응, 그런 소문 조금 들었어. 그래서 어떻게 될 것 같아? 다들 이득일 거라 봐에 내일 우리 쪽 회의에서 논의하고 최종 결정을 내릴 거야. 코냐, 니콜라이는 자신이 중요한 인물인 듯 굴었고 정작 자신이 미래의 보스 중 한 명과 대화 중이라는 건 몰랐다. 그리고 발랴 역시 자신의 결혼 생활이 이미 오래전부터 껍데기뿐이었다는 사실을 아직 알지 못했다. 문서 검토가 끝났고 양측은 만족스러웠다. 남은 것은 서명뿐. 발랴, 두브로빈이 공식 초대장을 보냈어. 거기서 합병 계약에 서명한대. 레뇨의 전화였다. 나한테. 정확히는 회사 소유주에게. 하하. 결국 너도 그림자에서 나와야지. 아, 그의 임원들은 배우자 동반이야. 남편이 뭐라 하던가? 그런 말 못 들었는데. 행사는 다가오는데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좋아, 코렌카. 그날 우린 부부가 아닌 다른 자격으로 만나게 되겠네. 발렌티나는 아무 내색도 하지 않은 채 미리 기념 선물을 샀다. 고급 브랜드의 세련된 펜. 행사 당일 니콜라이는 여느 때처럼 아무 말 없었다. 올해 나가? 발랴가 냄비를 올리며 물었다. 양배추 스프 끓이려고. 데니스를 데리고 갈래? 안 돼. 우리 동료들이랑 당구 치러 가. 애들은 못 가. 그는 잠깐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부드럽게 말했다. 원하면 유치원에 데려다 줄 수는 있어? 괜찮아. 집에 두면 돼. 나한텐 방해 안 돼. 잘 다녀와. 고마워. 니콜라이는 향수를 몇 번 뿌리고 집을 나섰다. 데니스, 옷 입자. 이모 넬리네 가자. 데니스는 친구 알리사와 놀 생각에 신이 났다. 넬리는 예전처럼 기꺼이 아이를 맡아주었고 데니스는 알리사를 잘 챙겼다. 발랴는 마음 놓고 아들을 맡겼다. 행사까지는 아직 3시간 가까이 남았다. 발랴는 살롱에 들러 머리를 손질하고 가벼운 메이크업을 받았다. 기성복 매장에서 우아한 이브닝 슈트를 샀다. 출산 후 약간의 체형 변화가 있었지만 그녀의 감각은 여전히 빛났다. 구두까지 맞춰 신고 거울 앞에 섰을 때 직원은 진심으로 감탄했다. 정말 잘 어울리세요?
시간을 확인한 발랴는 두브로빈이 예약한 레스토랑으로 택시를 불렀다. 그 시각, 레스토랑에는 니콜라이가 젊은 여자와 팔짱을 끼고 들어섰다. 오늘은 내가 아내라고 생각해. 그가 그녀의 귀에 속삭였다. 진짜 아내는 집에서 양배추 스프나 끓이고 있을 테니. 여자는 낄낄 웃었다. 둘을 본 이네사 유리예브나는 얼굴을 찌푸렸다. 니콜라이, 잠깐. 그녀는 아들을 한쪽으로 불러 세웠다. 이게 뭔 짓이니? 누가 발렌티나에게 일러 바치면? 걱정 마오, 모두가 이 여자를 내 아내로 알 거야. 솔직히 우리 꽤 잘 어울리지 않아? 에휴, 코라이어. 너 왜 이렇게 경솔하니? 이네사는 며느리를 크게 사랑하진 않았지만 발랴가 이런 대접을 받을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손님들은 거의 다 도착했고 입구에서 주최 측이 일일이 맞았다. 발렌티나는 교통체증 탓에 조금 늦었다. 은은한 음악이 흐르고 서빙이 분주했다. 사람들 틈에서 남편을 알아본 순간 모든 상황이 눈에 들어왔다. 그녀는 다가가지 않았다. 굳이 상대를 난처하게 만들 필요는 없었다. 친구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제 기념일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두 훌륭한 회사의 합병에 여러분이 증인이 되어주실 겁니다. 두브로빈의 말에 박수와 웃음이 터졌다. 곧 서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다만 그 회사의 소유주가 행사 끝나기 전에 도착해야겠지요. 주최 측이 누가 오나 두리번거리는 사이 발랴는 더 이상 그를 애태우지 않기로 했다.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무대로 걸어갔다. 나자르 예고로비치, 저희 회사를 대표해 축하드립니다. 45번째 생일도 진심으로요. 발랴는 선물 상자를 내밀었다. 자, 이제 서류를 가져오시죠. 서명합시다. 그녀의 환한 미소 속에서 생일 주인공도 손님들도 순간 얼어붙었다. 니콜라이의 턱은 덜컥 떨어졌고 이네사 역시 놀랐다. 웅성거림이 퍼졌다. 그때 레뇨가 무대에 올랐다. 나자르 예고로비치, 혼선을 드려 죄송합니다. 여기 계신 분이 진정한 소유주이십니다. 이 사실이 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하, 대단한 깜짝 쇼로군요. 두브로빈은 웃었다. 하지만 내 결정은 변함없습니다. 그는 발랴가 선물한 펜을 꺼내 들었다. 서류가 올라왔고 그가 먼저 서명했다. 이어 발렌티나도 서명했다. 악수를 나누자 축하음악이 다시 울려 퍼졌다. 내가 따로 말해야 할까?
발랴가 니콜라이에게 다가와 그의 옆에 선 여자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여자는 이미 슬쩍 떨어져 있었다. 늦었어. 가져갈 건 주소로 보내. 집 열쇠는 두고 가. 너도 날 속였잖아. 남편이 변명하려던 찰나 이네사가 호되게 뒤통수를 쳤다. 난 몰랐어. 진짜야, 발렌티나. 미안해. 그녀는 단호하면서도 미안한 표정이었다. 니콜라이는 곧 회사를 그만두었다. 전 부인이자 보스와 함께 일하는 건 우스꽝스러웠다. 두브로빈 나자르는 한동안 발렌티나를 지켜봤다. 그는 결혼하지 않았고 평생을 일에 바쳤다. 그런데 그에게 동등한 파트너가 나타났다. 훌륭한 동료이자 어쩌면 배우자. 그는 조심스러웠다. 발렌티나의 최근 이혼과 첫 번째 남편의 비극을 알고 있었기에 서두를 수 없었다. 공동사업은 번창했고 데니스는 무럭무럭 자랐다. 그와 데니스의 관계도 좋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발랴는 나자르의 진심을 알아차렸고 그녀의 마음에도 작은 불씨가 피어올랐다. 결국 둘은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란히 걷는 든든한 사업 파트너에서 행복한 가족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행복하세요.